야, 장마 기간인데 사람 진짜 많네요. 이야, 보세요, 보세요. 다리 밑에 저기 평상 펴놓고 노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서야, 옷을 안 갖고 왔어, 수건하고. <laughs>
미끄러워요. 미끄러워, 아빠.
이야, 아이고, 난리 났네. 이럴 줄 알았으면 좀 가져올걸.
아, 이거 너무 미끄러워.
간단하게 그냥 절에만 갔다 오려고 했는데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 안녕하세요. 지에서오티비의 아빠 김태형입니다. 와, 지금 매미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사 분입니다. 장마 기간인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가족들하고 청도에 있는 운문사에 가려고 합니다. 오전에 집에서 쉬다가 간단하게 간식하고 먹거리 챙겨가지고 지금 출발합니다. 청도 운문사 저희 가족들하고 같이 즐기러 가볼게요. 아, 매미 소리가 끝내줍니다. 이제 장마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매미 소리들이 엄청 크게 들릴 거예요. 여기 앞에 매미가 한 마리 있네요. 매미, 큰 매미. 아, 날씨가 진짜 좋네요. 오늘 장마 기간인데.
그 김밥 세 줄만 포장.
어제 참 김치 없어. 줄기만 있는 거 먹게. 맛있게 그거 먹어도 될 것 같아?
사장님, 옥수수는 어떻게 해요? 수고하세요.
아, 경치 끝내줍니다. 날씨도 좋고 장마 기간인데 햇살은 좀 뜨거운데 바람이 시원하네요. 여기는 청도 운문사 주차장이고, 어, 여기 주차장에서 이만 이천 원을 내면 하루 종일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기 앞에 뭐 냇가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음, 청도 운문사 올라가기 바로 앞인데 평상 대여하고 이 앞에서 냇가에서 노네요. 대여해도 되고 아니면 자기들 장비 있으면 가져와서 이렇게 밑에서 놀아도 되나 보네요. 이렇게 내려가면 바로 앞에 냇가가 있네요. 냇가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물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 조심히야, 조심히, 천천히. 어, 천천히. 이야, 장마 기간인데 사람 진짜 많네요. 이야, 물 맑다. 물 맑아. 이야, 물에 들어가는 사람도 많고. 이야, 뭐야. 이야, 보세요, 보세요. 다리 밑에 저기 평상 펴놓고 노네. 들어가 봐.
다음에 여기 오면 되겠다. 맞지?
진짜 시원하다. 오, 좋은데? 근데 물이 엄청 차갑진 않네.
아, 그래?
약간 시원하다.
물수제비 해볼까?
와.
물수제비
와, 물 되게 깨끗하다.
서우야, 옷 걷어라. 다 젖었다. 서우야, 옷 걷어. 물이 엄청 차진 않고 시원합니다. 햇살은 뜨거운데 바람이 시원해서 진짜 놀기 좋은, 딱 놀기 좋아요. 야, 끝내줍니다.
아빠, 아빠, 얘 봐, 아빠, 얘 봐.
수영해 그냥. 어차피 젖은 거. 오, 아, 진짜 행복합니다.
아빠, 저리 안 가면 안 돼?
일주일 고생하고
물놀이만 계속하면.
일요일날 이렇게 가족들하고 좋은 데 와서 푹 쉬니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 같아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서우야, 옷을 안 갖고 왔어, 수건하고. <laughs>
미끄러워요. 미끄러워, 아빠.
이야, 아이고, 난리 났네. 이럴 줄 알았으면 좀 가져올걸.
아, 이거 너무 미끄러워.
간단하게 그냥 절에만 갔다 오려고 했는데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 약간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떻게 다들 즐기시는지. 우리 아이들은 지금 져서 놀고 있고, 여기 상류 쪽으로 살짝 한번 걸어가 볼게요. 오늘 절에 잠깐 걸으면서 절에 갔다 오려고 했는데 생각지도 않은 곳이 너무 좋아서 오늘 여기서 놀 것 같아요. 좀 올라가 볼게요. 올해 장마는 비가 너무 띄엄띄엄 오는 것 같아요. 아, 저렇게 타프 치고 가족들끼리 같이 온 팀도 있고, 의자를 피고 발을 담그고 쉬는 사람들도 있고. 와, 물 진짜 맑다. 야, 물소리 봐, 물소리.
우! 이야, 여기가 상류인데 좋네요. 여기가 놀기가 좋아. 아직 본격적으로 여름 휴가가 시작도 안 됐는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아, 저 위에 산 절경이 끝내줍니다. 이 액션캠에 풍경 같은 멋있는 풍경이 담기지가 않는 게 아쉬울 뿐이에요. 여기 그늘에는 다 평상들이 이렇게 있고 조용하게 가족들하고 와서 쉬다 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장마 기간이다 보니까 물이 많이 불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네요. 저희가 여기에 가끔 오지만 이렇게 물이 많았던 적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물도 많고 그리고 날씨도 많이 덥지도 않고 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 잠시 해볼게요.
다시 해보세요.
엥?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짧게 해? 쟤는? 여기서 놀래. 왜? 저는 몰라요.
여기 평상이 하루에 삼만 원이네요. 오후 여섯 시까지. 집에서 싸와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주문해도 되고, 그러니까 자리값만 받는 것 같아요.
좋네.
어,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일요일날 아침 일찍 와서 평상 자리 잡고 삼겹살이랑 그다음에 라면 요런 거 와서 좀 쉬다 가면 될 것 같아요. 애기들 앞에서 물놀이 하고. 청도 운문사 왔다가 우연치 않게 또 좋은 곳도 발견했네요. 그죠? 점심은 김밥을 사왔는데 라면을 요렇게 구매한 다음에 요 앞에 테이블에서 먹으려고 라면을 구매했습니다.
조용히 아저씨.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음.
요거는 와룡시장에서 산 김밥 세 줄하고 그 라면,
자, 김밥.
김밥하고
젓가락.
음, 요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아, 그거 말고 이거 줄게. 그거 이상.
그러니까 막을 때 국물이 이거야.
우리 맥주 한 잔 먹어.
음. 아, 맥주 한잔 하세요.
아니.
어디야?
아빠 지금 몇 분이야?
김밥, 와룡시장 김밥. 이게 삼천 원?
응.
자, 삼천 원.
엄마 나 이따가 신라면 국물 이렇게 조금만 넣어줘.
라면 하나에 이천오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만 육천 원. 이만 원의 행복입니다. 이만 원의 행복.
딩동이. 저
아빠, 라면 감별사.
이거를 넣고.
아니 아빠는 원래 싱거운 거 좋아하잖아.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요?
응.
물놀이하고 라면하고 김밥이 최고.
응. 응, 왜 이렇게 작아?
음. 음.
아플라가 이렇게 한 거 아니야?
디저트로 초코모찌.
응.
맛있어서요?
무서운데 엄마? 난 초코 이런 거.
무슨 맛이야?
먹어봐.
모찌야?
응.
음. 음. 아우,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이제 좀 쉬었다가 어, 운문사 절에 한번 갔다 올게요.
아, 왜? 물놀이 한다며.
물놀이 할 사람 물놀이 하고, 아, 물놀이를 하고
아,
아빠 혹시 저 저기가 저
간단하게 밥을 먹고 주차장에서 운문사로 걸어 올라갑니다. 운문사 가는 길, 운문사 가는 길이 이렇게 그늘이 많아요.
아, 좋아. 크기 좋지.
엄마 저 엄마 정신
이렇게 또 흙길을 또 이렇게 걸어 올라가고 좋습니다.
자,
내가 여기 얼음 있어.
아, 시원하다. 오, 바람이 너무 시원해.
아빠 한번 뛰어볼게.
아, 뛰어봐. 아, 빠르다. 행복합니다.
빨리 마르겠.
지금 시간이 오후 삼, 오후 세 시 반인데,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좋다. 잘 좋아요?
응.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일해가지고 슉 쉬다 가면 또 일주일에 딱 하루 일요일만 일 생각 안 하고 이 시간을 즐기고 싶다.
야, 저 곤충
서 옷이 다 말랐네.
어, 빨리 말랐네.
찾고 있는.
어.
나도 들어갈 걸.
아니야, 니는
서 옷이 다 말랐어.
저 곤충 찾고 있는데요.
곤충은 밤에 많이 나와.
이거 그건데?
이게 무슨 꽃이야?
라푼젤에 나오는 거.
아, 라푼젤?
맞나?
아, 그 금색.
금색 머리. 어.
아, 그런 것 같다.
맞나? 이게 그런 꽃이야.
그러면 엄마 이거 향기 맡으면 젊어져.
어. <laughs>
더 늙어져.
더 늙어져.
사실. 이거 쪼그라들었잖아.
마녀가 됐네, 마녀.
그러게.
라푼젤의 마녀. 어, 머리, 머리 스타일도 비슷해.
나에게 젊음을 주세요.
머리 스타일도 비슷해, 자기랑.
엄마 점점 늙어지고 있어. 엄마
점점
어.
그런. 어, 그러게 그 아줌마랑.
늙어간다.
어. 아, 풀벌레 소리. 야, 이제 장마 끝나면 이제 저런 소리 엄청 많이 난다, 이제. 이게 오른쪽 계곡을 끼고 운문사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오른쪽에서는 시원한 계곡물 소리 듣고, 저기 숲에서는 풀벌레 소리 듣고, 시원한 바람, 따스한 햇살.
자기가 키우지 모른다.
이 왼쪽에는 또 멋있는 산을 배경으로 두고 이렇게 운문사로 올라갑니다.
흰 옷밖에 안 입는 이유가 있.
나무 그늘이 있어서 많이 덥지가 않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그늘이 형성이 돼 있어서 산책하기 너무 좋습니다. 중간쯤 오니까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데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 그늘이고 계곡을 또 오른쪽에 두고 계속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자연 그늘이라 더 시원해요. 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도 좋고, 음, 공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얼른 오세요. 아, 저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다. 야, 중간중간에 계곡에 호처럼 웅덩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들어갈 수만 있다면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네요. 옛날에 선녀들이 놀았다고 하면 이런 데서 놀았을 것 같은 그런 그림입니다. 와, 물색도 끝내주고 진짜 와, 깊이도 적당하고, 야, 여기는 사람이 못 들어가는 곳이라 더 깨끗한 것 같아요. 데크길이 끝나고 숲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가면 운문사가 나옵니다. 맨발로 걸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맨발로 걷는, 걸으시는 분들도 참 많고, 이게 흙길이고 또 낙엽이 이렇게 있어서 폭신폭신하니까 되게 좋네요, 느낌이. 데크라든가 돌길, 세멘길 이런 데는 무릎이 아픈데 이거는 자연 쿠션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푸릇푸릇한 색은 지금 아니면 못 보는 색입니다. 좀 있으면 색이 또 변하고 가을이 되면 붉어지고 겨울이 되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연두색, 녹색 이런 색을 지금 많이 봐놓는 게 좋습니다. 눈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어르신들이 트레킹 하신 분들이 많네요. 산길도 아니고 오르막길도 아니어서 어, 딱 좋아요, 산책하기. 그늘도 있고, 음, 이렇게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는 내내 오른쪽에 계곡물이 계속 흐르니까 너무 좋네요. 물소리 졸졸졸 흐르고 진짜 자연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자연 힐링. 주차장이 보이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왔네요. 야, 여기서 쉬면 되네. 자기가 이 테이블 내 거네. 그냥 무료네. 여기가 좋네. 요 앞에 주차하고 요 테이블 다 쓰면 되네. 돗자리 갖다 놓고. 물놀이를 못해서 단점이지만 안쪽에 운문사 주차장을 지나 아, 여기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만 가면 이제 운문사 절이 나옵니다. 운문사 신라 진흥왕 이십일 년에 운문사 크기가 엄청 크네. 저 사리암이 멋있어. 저 사리암 절벽에 있는 거. 아, 이제 운문사 앞에까지 다 왔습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운문사.
어, 나 좀.
상점.
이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여기가 운문사야.
엄마가 물 있는 데가
아, 물은 밑에 있지.
가자. 엄마 저거 아니야? 저기다.
운문사에 들어오면 큰 소나무가 첫 번째 눈에 들어오네요. 처진 소나무. 오백 년 정도로 추정된다네요. 오백 년 정도. 와, 저 나무 굵기가 삼 점 오 미터 된다. 아, 웅장합니다. 웅장해. 청도 운문사. 크기가 많은 절을 가봤지만 정말 큽니다. 정말. 저 앞에가 입구, 운문사 입구. 이제는 대웅전에 가서 절을 올리겠습니다. 아, 진짜 크네요. 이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가서 네, 절하고 좀 쉬다 가겠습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하다. 옆으로 해서 와, 진짜 크다. 와, 천장이 엄청 높네요. 조용하네.
마음이 평안하네. 조금 앉아서 쉬었다 갈게요. 대웅전에서 바깥을 보는 풍경입니다. 대웅전을 가운데 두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야, 요 뒤에는 아마 많이 안 오실 거예요. 앞을 많이 다니시니까. 여기는 대웅전 뒤쪽. 여자가 아기를 안고 있네요. 야, 이 돌을 깎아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와, 진짜. 아기가 웃고 있네. 이렇게 뒤로 가면 또 요렇게 작은 또 산책로가 이렇게 있어요.
엄마는 저쪽 가서 왼발 갔다 하면
풀벌레 소리 끝내준다. 와.
우와, 뭐야? 소리가 나.
어?
아빠 소리 나.
음.
응.
이거 태양열로 움직이는 거네. <laughs> 귀여워.
그 저번에 내 유튜브 가 터졌다 했지?
응. 찾아볼까?
운문사 안쪽 끝까지 오면 계곡이 있는데 그 계곡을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있어요. 운문사도 그늘이 많아서 좋아요. 그늘이 땡볕이 아니니까 나이 드신 어르신이나 애기들이 같이 와도 많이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운문사는 비구니 절로 알고 있어요. 비구니. 스님들이 다 여자분이죠. 비구니라는 건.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구니 절. 아, 또 계곡 소리가 들리네요. 물소리가. 얼핏 얼핏 보이는 저, <gasps> 야, 끝내준다. 진짜. 여기는 사람이 못 들어가서 더 맑겠죠? 완전 최상류층이니까. 아, 문을 닫아놨네. 앞전에는 문이 열려 있었는데 극락교라고 이렇게 스님들이 수행하는 공간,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그 밑에가 다 계곡입니다. 계곡. 깊어요, 계곡이. 아, 예전에는 저 안에까지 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아예 막았네요. 계곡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물 진짜 맑다. 여기는 진짜 물놀이하기 딱 좋은 포인트인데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이 국립공원 관리하시는 분이 저 밑에서 물에 들어가니까 못 들어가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이 모습을 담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 야, 멋있다. 물이 진짜 맑다. 여기는 깊지도 않고 딱 조-, 놀기 좋은 포인트인데 아쉽네요. 아우, 시원하다.
엄마 개미 올릴게.
에이! 자,
아우, 시원해. 바람 너무 시원하다. 저 이제 가서 놀다 가자.
수영하러 갈래, 엄마.
어. 이제 내려가 볼까요? 어디가? 운문사를 살짝 돌아보고 이제 다시 내려갈게요. 아까 물놀이 하던 곳에서 아이들 좀 더 물놀이 하고 집에 복귀하면 오늘 일요일 또 알차게 보낼 것 같습니다. 야, 멋있다, 멋있어 진짜. 진짜 일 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오지만 올 때마다 진짜 멋있네요. 야, 절경이다 이거. 제 운문사를 다 보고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맨발로 내려가 볼게요. 이런데 와야지만 맨발을 걸을 수 있으니까 이럴 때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운문사에서 내려왔고 지금 오후 다섯 시인데 집에 가기 전에 아이들이 물놀이 좀 더 하고 싶다 그래서 마지막에 물놀이 좀 하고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그럼 어, 젖어 젖어 놀아.
물에 다 젖어라.
으, 차가라.
아빠 잠깐 기다려봐.
엄마 어디 갔어?
아빠 이거 봐.
엄마 위에.
그래. 수영 잘 못해요.
네.
아빠 수영해도 돼요?
아유, 하고 싶으면 하세요. 어우, 차가워. 어우, 오후 되니까 물이 차네.
좋은데?
어우, 차다.
오히려 좋아. 하는 거야? 내 신발.
<laughs> 야, 잡아.
아! 아, 저기서 더러워.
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일요일에 청도 운문사에 절에 왔다가 우연치 않게 계곡을 발견해서 여기서 놀게 되었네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고 저도 덩달아 재밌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올 여름 휴가 때 당일치기로 일요일날 아침 일찍 와서 평사만 빌리고 집에서 고기랑 그다음 먹거리 좀 사온 다음에 여기서 하루 종일 놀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우리 지혜서랑 저희 가족 알차게 좋은 시간 잘 보내고 조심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좋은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수영을.
감사합니다.
여기 좀 깊다. 엄마.
예.
아저씨가
아빠 멀어서.
나
일요일 오늘 마무리 정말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대패 삼겹살 한 팩 다 먹고, 두 번째 삼겹살 먹고,
엄마 나 껍데기. 엄마 줄까?
사랑하는 와이프와 사랑하는 아이들하고 맥주 한잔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항상 라면. 와, 아빠 맛있게 또 끓여줄게요. 이야, 라면은 사랑, 라면은 사랑이지. I love it. 고기 세 팩 먹고 마지막엔 라면.
고기를 라면이 세 팩이래. 순간 엥 했는데.
아, 더러워.
아이고, 잘 먹는다.
맞죠?
그래서 꼬들꼬들하게 먹지 뭐.
더러워.
음.